입니다. 오늘은 모비즌이라는 것을 소개할 건데요. <clears throat> 삼성 것도 나왔습니다. 이렇게 여기서 화면 녹화를 하면은 이렇게 뜨고요. 그리고 여기서 아참, 모비즌 말고 이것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. 이게 무슨 이렇게 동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 뭐죠? 업데이트 나중에 하고, 동영상 편집도 있고 사진 동영상, 빠른 트림, 비디오 촬영, 자료 상점, 내 스튜디오, 추천 앱, 지침, 도구 상자 이런 것들이 있고요. 여기는 영감? 됐어. 이렇게 모비즌은 이렇게 녹화 설정, 대본 찾기, 2차 인증 코드는 PC로 해야 되는 거라서 아무래도 될 것 같고, 방송을 찍고 싶으면 여기서 모바일 화면 녹화를 들어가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럼 여기까지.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